안녕하세요, 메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교환한 구체관절 인형이 왔어요. 지금 방금 학교에서 막 뛰어와가지고 뜯어올게요. 되게 중요해요. 되게 중요해요. 아, 여러분 영상을 안 켜고 있었어요. 죄송해요. 어, 이거는 일단 풋가머리 이거 있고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거 원피스랑 이거 후드티 이거 세트랑 예스였어요. 잘 쓰겠습니다. 여기 막 주먹손이랑 여기 음식들이랑 인증서. 감사합니다. 대박 영이에요. 대박, 너무 예쁜데? 잠시만요. 꺼내고. 조금 놀랐다. 리나슈슈 아까 처음 만져봐요. 진짜 대박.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잠시만요. 헤드 안에 이렇게 생겼고 여기 이렇게 리나라고 써져 있습니다. 대박. 주먹손을 한번 갈아볼게요. 제가 주먹손을 너무 끼우고 싶었어요. 제가 근데 주먹손을 잘 못 끼워서 끼워볼게요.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제 위시였던 아이를 이렇게 주먹손까지 다, 제가 주먹손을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네, 대박이다. 이 가발을 한번 씌워볼게요. 너무 귀엽습니다, 여러분. 이건 진짜 실물 깡패예요. 어, 이렇게 갖고 진짜 너무 좋은 거래였습니다. 옷 입히고 올게요. 일단은 이거 먼저 해줄게요. 편, 편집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글씨 너무 예쁘시다. 저도 감사합니다. 책리를 보도록 할게요. 저 지금 펜이 없어가지고 일단 본체 왔고요. 옷 두 벌 왔고 손파츠 왔고 가발 왔고 목걸이 왔고 돈까지 다 왔습니다. 네, 잘 왔네요. 대박입니다. 이제 이 옷이랑 이거를 입혀볼게요. 이렇게 옷을 입혀줬고요. <clears throat> 아, 진짜 지금 너무 떨려서 지금 그냥 되게 몸이 되게 진짜 떨리는데 지금 아까 너무 예쁩니다. 교환해주신 쭈쁨, 쭈쁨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발도 씌워볼게요. 가발까지 다 씌워줘 왔습니다. 아쉬운 점은 약간의 텐션 헐렁함인데 그건 어차피 리나슈슈 그 개봉기들 보면은 다 텐션이 헐렁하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점을 네, 알고 있었고 그래서 딱히 후회되는 점은 없어요. 아, 진짜 후회 하나도 안 해요. 정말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